안녕하세요. 저는 안영주라고 하고요. 1차원적 gardening과 2차원적 gardening을 저만의 방식으로 이제 재해석한 전시를 기획하였습니다. 먼저 1차원적 gardening은 식물을 물리적으로 가꾸는 행위를 저는 이제 정의로 하였고요. 그것을 저는 도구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도구는 저희가 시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보편적인 형태가 아니고 식물과 일상을 보내는 저의 경험과 정서 등이 바탕이 되어서 이것은 각 도구의 유용한 도구가 되었고요. 기능적 요소들은 그 도구의 시각적인 형태로 나타내었습니다. 시각적인 형태로 나타낸 조형 언어를 구축을 하였고, 인간과 식물이 조금 더 상호작용을 하며 유익할 수 있는 도구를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2차원적인 gardening은 이를 관찰하고 기록을 하는 관찰 일지로 저는 해석을 하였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키우는 식물들을 틈틈이 사진을 찍으면서 그날에 있었던 감정들이나 이 식물의 상태 등을 적어서 전시에 두었습니다. 기법을 설명드리자면 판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각 폼을 내어서 각을 접는 각접기 기법을 사용하여서 흙이나 다른 모래 같은 것을 쉽게 펄 수 있는 형태로 디자인을 하였고, 손잡이는 도구를 쓰면서 행위를 할 때 편리할 수 있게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제가 제작한 도구들은 단순히 쓰임만을 위한 도구가 아니고 거기서 조금 더 진화된 형태로 식물과 인간이 조금 더 유익할 수 있는 도구가 되었으면 합니다. 식물일지는 제가 수년간 키워온 식물들을 사진을 찍어서 멘트를 적은 형태이고, 그리고 전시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도구와 그리고 관찰일지와 영상으로 구성을 하여서 전시를 관람하는 분들께서 조금 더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을 실감나게 느낄 수 있고 읽으셨으면 하는 전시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일단 금속공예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패션 쪽을 되게 관심 있어 했어서 장신구를 처음에 제작을 하고 싶어서 금속공예를 들어갔는데 동아리 내에서 장신구 위에 작업을 하는 멋진 선배를 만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작업물을 제작을 했습니다. 장신구는 돈을 벌 수 있는 저의 <laughs> 주 수단이어서 그 부분은 되게 좋은데 전시를 위해서 작업할 때 되게 장신구 작업할 때와는 다른 감정을 많이 느꼈어요. 제가 있는 작업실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되게 한정적이어서 친한 형 작업실에 가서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했던 게 되게 기분이 좋았고, 이 작업 자체가 또 졸업하고 난 이후에는 제가 할 수 없었던 작업들이어가지고 코소 관계자분들 덕분에 그리고 선배 덕분에 할 수 있어서 남다른 전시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최나은 작가입니다. 제 공간은 이제 메인 작품, 서브 작품, 그리고 드로잉으로 세 구역으로 나눠져 있고요. 메인 작품은 상상 속에서 존재하는 식물들과 산호들이 어우러지는 바닷속 정원의 모습을 꿈꾸면서 실재하는 공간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기존에 제 작업이 좀 화려했는데 기존 작업과는 다르게 또 다른 느낌의 바다를 담아냈고요. 오브제와 화병 그리고 수방과 같이 일상에서 보실 수 있는 작품을 함께 전시해서 생활 공간에 좀 더 다가가고자 하였습니다. 서브 작품은 제가 2016년에 이 산호 주제로 작업을 시작하게 된 첫 작품이고요. 마지막 공간은 제 상상 속에서 존재하는 바닷속의 식물들을 이제 드로잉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다가오는 여름 이제 이곳 바다 정원에서 계절감과 여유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다큐멘터리 영상을 좋아하는데 다큐 중에서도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자연물을 다루는 영상을 좋아해서 작은 영상을 보면서 이제 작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바닷속에서 하나의 요소들이 집단을 이루면서 성을 이루잖아요. 이제 반복되는 이제 요소들이 패턴처럼 저한테 다가와서 거기에 흥미를 가져서 맨 처음에는 하나의 요소들만 그림으로 펜화로 시작을 했어요. 그 드로잉으로 그리다가 이제 조형 작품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공예까지 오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작업을 주제로 한 지는 4년 됐고요. 네. 이제 2016년에는 저렇게 사실적인 작업을 했다면 이제는 요소들을 따와서 공예적인 이제 화병이나 그릇에 기에 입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벽에 장식할 수 있는 황동 오브젝트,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은 이제 행잉 걸 수 있는 오브젝트들, 그 다음에 바닥이나 테이블에 거치할 수 있는 오브젝트들 세 가지 분류로 나눠서 전시를 기획하게 됐고요. 저는 사실 어떤 작업의 프로세스가 늘 정해져 있거든요. 왜냐하면 철저히 공예를 학교에서 수학했고 그걸 바탕으로 계속 작업을 하다 보니 항상 쓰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늘 언급하는 말에도 쓰임이란 단어가 계속 반복되는데, 그래서 실제로 내가 잡고 그 다음에 그걸 만지고 있을 때 거부감이 없도록 하는 것에 치중을 했었다면, 이번 전시에서는 오히려 설치 쪽이 느낌이 강하도록 그렇게 모든 오브젝트들을 디자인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식물과 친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번 전시를 하게 되면서 오히려 식물을 더 공부하게 되고 좀 친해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어떤 이 전시가 조금 뜻이 깊고요. 지금 보시는 것들은 다 화기로도 쓸 수 있고 화병으로, 그 다음에 수경재배가 가능한 식물들을 꽂아서 이렇게 비치할 수 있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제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가장 간결한 이미지로 사람들한테 접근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거든요. 누가 볼 때도 아, 심플한 이미지가 되도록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절제된 어떤 디자인들을 하려고 노력해요. 그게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지만, 그래서 저는 주로 선이나 면을 아주 도형화된 작업들을 늘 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전시에 참여하게 된 신예영이라고 합니다. 여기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혹시 꽃꽂이를 직접 해보시거나 배워보시거나 하신 분들 계실까요? 저희가 꽃꽂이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어떤 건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저희 이번 전시랑 관련이 있는데 꽃꽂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사실 꽃의 얼굴을 찾는 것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에 저와 같은 얼굴이 하나도 없듯이 식물도 개개인이 각자 가진 고유의 얼굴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같은 꽃이라도 자세히 보시면 다 다른 얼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플로리스트로 활동을 해왔는데 활동을 하면서 꽃 작업을 계속하면서 얼굴이 예쁘지 않은 꽃은 쓰이지 못하고 버려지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러면서 약간 꽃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고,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꽃이란 사실 식물의 삶의 한 부분으로서의 존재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이제 꽂혀져 있는 꽃들을 잘 보시면 식물의 순환의 한 부분이 아닌 그냥 단순히 예쁘게 꽃을 피기 위해서 물을 지금 빨아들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약간 인간의 편의를 위해서 쓰여지고 바로 버려지는 그냥 투명한 빨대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번에 빨대와 이 절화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게 되었고, 이번에 이 전시를 통해서 꽃에 대해서 한 번 더 지금 저희가 사용한 절화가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희생되고 있다는 것을 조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사실 제가 약간 이거는 퍼포먼스는 아니고 뒤에 꽃이 있어요. 그래서 오신 김에 꽃을 직접 만져서 여기다 비어있는데 꽂아보시는 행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이제 꽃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서 꽃꽂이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 꽃 중에 꽃을 선택한 이유가
네. 보통 꽃꽂이 전시가 이틀에서 3일밖에 개최를 안 해요. 그 이유가 꽃이 금방 시들어 버리기 때문이거든요. 꽃이 시들면 사실 약간 작품성이 없어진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꽃꽂이 전시가 되게 짧은데, 어쨌든 이 두 달 동안 진행되는 전시고 어느 정도 오랫동안 좀 예쁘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꽃들 중에 드라이 플라워가 가능한, 꽃이 말라도 계속 그 모습을 유지하는 꽃들을 선택을 했고, 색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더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좀 더 시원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색깔을 선택을 했어요.
꽃 이름 뭐예요?
꽃 이름은 시네신스라고 하거든요.
시네시스.
네. 지금도 이제 이 주제를 가지고는 아마 빨대와 연관을 해서 작업을 계속 진행할 것 같고요. 만약에 다른 주제로 넘어가게 되면 좀 더 다른 소재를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전시 기획을 하다 보면은 소외되거나 타작에 대한 주제를 많이 잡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식물이랑 관련해서 이제 주제를 잡게 되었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식물이라고 하면 항상 환경 보호를 하자, 식물에 관심을 가지자 하지만 사실은 사람들이 그렇게 그런 문구나 그런 구호로는 관심을 안 갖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식물과 관계되고 직접적으로 어떻게 작용하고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해서 이런 전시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식물과의 이제 소통에 대해서는 기존 인간과의 소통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어요. 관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 사람 관계에서는 사실 좀 인스턴트 같은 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빨라야 되고 즉석으로 바로 뭔가 반응 피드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식물과의 관계는 되게 천천히 이루어지고 작은 반응에도 되게 귀 기울여야 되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관계가 꼭 식물만 뿐만 아니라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이제 관계를 맺어가고 여는 관계에서 속도가 다를 수도 있고 스타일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는 좀 관조적인 태도로 속도를 맞추고 천천히 지켜보는 그런 태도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식물과의 관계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이제 타자와의 관계에서도 적용해보면 어떨까라는 주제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각각 층에 있는 이 작가들이 소통의 방식을 제시하거나 아니면 식물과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방식들을 한 번씩 이렇게 되뇌어 보시면서 나도 식물 비롯해서 타자한테는 어떤 관계를 하고 있고 어떠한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전시기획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